뭐 머리 때문에 고민했다기보다는 어, 한 일 년 전에 부터 이제, 어, 머리가 좀 가늘어진다 이런 생각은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저, 이, 이 동네 주민입니다. 주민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 단골 그 이제 미용실이 있는데 와서 이렇게 그 원장님이, 어, 사진도 찍고 머리를 어떻게 감아야 되는지, 또 지금 내 머리 상태가 어떤지 이제 그걸 보니까, 아, 기존에 그냥 머리가 가늘어졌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탈모의 진행이었다라고 본인의 논문을 쓰시는데, 논문을 쓰시는데 같이 참여하지 않겠냐 이렇게 해서 열 번 정도 케어를 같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물론 처음에는 다른 샴푸를 주셨고, 그리고 중간에 개발한 샴푸라고 선물로 주셨어요. 그 샴푸, 그 샴푸를 쓰면서 어, 지금 한 일 년 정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 샴푸도 샴푸지만 저는 원장님의 그 머리 그 케어하는 방법, 이게 더, 이것도 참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샴푸를 쓰시고 난 다음에, 어, 원장님이 가르쳐 주-, 주신 대로 케어를 하니까 지금 뭐 제 머리, 머리 보면은 별 표시는 없습니다만은, 어, 제가 보-, 제가 이렇게 거울을 보거나 이러면 아주 작은 모, 모공, 어, 머리가 조금 조금씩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원장님께서도 일, 이 년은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 머리가 그냥 뚝딱 나오지 않지, 나, 나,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이 년간 계속 꾸준히 하면 분명히 좋아진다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셔서 계속 지금 일 년째거든요. 일 년째 반복하고 있는데 아주 작은 머리들이, 어, 모공을 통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기존에는 머리 스타일이 어떠냐면 아침에 머리를 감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땀을 많이 흘리니까 그러면 머리 여기가 듬성듬성해져 보이 있었어요. 근데 이 샴푸를 쓰면 쉬고 난 다음부터는, 어, 저녁이 되어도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없고 또, 어, 또 저녁에 또 이렇게 원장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케어하고 이러면 그 다음날 굉장히 좀 머리가 상쾌하다고 해야 됩니까? 근데 이 샴푸를 처음에는 저 혼자 썼는데 이, 어, 집사람도 이렇게 같이 쓰게 됐거든요. 그 집사람도 이걸 쓰면서 비싼 샴푸 사왔, 사왔다고 굉장히 처음에는 이렇게 굉장히 그 안 좋게 생각하던데, 안 좋게 생각했는데 이 샴푸를 쓰니까 집사람도 이 샴푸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자기 머릿결에도 좋고 자기가 원하는 머리가 되고 그러니까 집사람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집사람은 뭐 탈모라기보다는 어, 이제 머리에 뭐 집사람도 이제 마흔둘이거든요. 그래서 어, 머리에 조금 갈라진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이 샴푸 쓰고 난 다음부터 머릿결이 정말 좋아졌다. 어, 며칠 가도 괜찮다. 여자들은 보통 매일 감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저는 그런 <laughs> 스타일은 아니라서 약을 먹거나 그냥 물론 그 뭐 흔히 시중에 나오는 뭐 가볍게 살 수 있는 샴푸는 몇 번 구입해가 썼, 썼습니다. 썼었는데 그 샴푸에 비해서 이 샴푸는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쓰면, 쓰면, 어, 한 일주일 정도 쓰면 이 샴푸의 효과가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제가 피부, 에, 머리가 굉장히 가늘거든요. 가는데 그 가늠이, 어, 조금, 음, 기존에 비해서, 어, 두꺼워졌다고 해야 됩니까? 이렇게, 어, 힘이 생겼다라고 표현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그런 표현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음, 원장님이 배운 그런 샴푸의, 아, 머리 감는 방법을 같이 쓴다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친구한테도 소개시켜 드렸고, 얼마 전에 저희 집사람의 가까운 지인한테도, 어, 소개시켜, 샴푸도 소개시켜 드렸지만 그 직접 원장님께 와보시라고, 대구 인근이니까 대구 와서 직접 한번, 어, 머리, 머리를 케어받고 본인의 선택이니까 그것도. 그래서 하는 방법과 아, 샴푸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좀 배워야지 이거는 효과가 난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몇 번 추천을 드린 적은 있습니다. 머리에 이렇게 문제가 또 이렇게 굉장히 심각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정말 스트레스인데, 머리가 난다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요. 안 믿고 거짓말이다라고 <laughs> 농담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새로운 게 나는 게 아니라, 어, 원장님 표현에 말, 표현에 의하면 기존에 있던 걸 이제 두피를, 어, 두피에서 이제 각질을 제거하면서 새로운, 새로운 머리가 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머리가 그 각질을 벗기면서 나온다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표현이, 어, 이렇게 생뚱맞다라기보다는 굉장히 이론적이다라고, 그런 또 이론적인 바탕이 되니까 그냥 뭐 이 샴푸가 좋아요가 아니라, 어, 이 샴푸 쓰면 어떻게, 어, 머리가, 어, 나온다라고 이론적으로, 어, 이렇게 바탕이 되니까 더 신뢰가, 신뢰감이 가고 또 효과가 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비쌉니다. <laughs> 비싼데, 어, 이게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친구들은, 친구들이 다른 이제 그 탈모 샴푸를 쓰는 친구들, 친구들이 있는데, 그 분들한테는 이 오만 원, 사만 원이 큰 돈이 아니다라고. 예. 그래서, 어, 탈모, 탈모인들한테는 이게 오만 원, 사만 원이 크, 크게 보이지만 본인들한테는 너무 간절한, 음, 그 샴푸이기 때문에 아마 쓰셔도, 예, 음, 돈값은 한다, 이런 표현을 <laughs> 제가 감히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 샴푸는, 어, 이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시중에 여러 가지 샴푸가 많지 않습니까? 탈모 예방 샴푸다, 뭐 여러 가지 샴푸가 많은데, 사실 개인이, 개인 미용실 원장이 만들었다, 그 사실 이렇게 대기업에 만든 여러 가지 샴푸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신뢰가 가지 않는 샴푸지 않습니까? 딴 사람들이 말하, 마-, 딴 사람에게 추천해 줬을 때. 그런데, 어, 써보면 일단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뭐든지 한 번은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쓰시는데 꼭 만약 인근에 계시면 원장님께 오셔서 어떻게 이 샴푸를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꼭 배우고 난 다음에 이 샴푸를 쓰시면, 어, 정말 두 배, 세 배, 예, 열 배의 효과를 내, 받지 않, 안, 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